일 번 봅시다. 두 일차 방정식 기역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는 이랑 사엑스 플러스 팔와이는 일, 얘가 서로 평행하다 나와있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같은데 이 여기 다르니까 평행한 거 맞지? 오케이. 니은 이엑스 플러스 칠와이 마이너스 십삼은 영, 얘를 평행이동하면은 사엑스 플러스 십이와이 얘는 이, 얘랑 어 일치한다 라고 했는데 평행이동 했을 때 일치한다는 소리는 얘랑 얘가 서로 기울기가 같다는 소리예요. 다시 말하면 평행하다는 소리랑 같은 말이에요. 오케이? 우리 평행이동 한다 해서 기울기가 바뀌어? 안 바뀌어. 그러니까 이분의 일이랑 십이분의 칠 다르잖아. 그러니까 얘는 틀린 말이에요. 디귿 어, y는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오는 어, 삼와이 마이너스 x 십오 얘랑 일치한다 라고 했는데 얘는 함수, 얘는 직선의 방정식, 양변에 세 배 시켜버리면 삼와이는 x 플러스 십오, 어, 얘만 왼쪽 넘겨버리면 얘랑 얘는 서로 같은 함수 나오죠. 그러니까 서로 일치하는 함수 맞아요. 그 다음 리을 x는 오, x는 오면은 이런 직선이잖아. 일, 사, 사분면을 지나는데 일, 이, 사분면을 지난다 했으니까 틀렸고요. 미음 같은 경우는 y는 마 삼이니까 y는 마 삼이 이거네? 삼, 사 지나니까 맞죠? 오케이. 그래서 답이 삼 번 될 거고요. 삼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평행한 두 직선 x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b는 영, 얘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 얘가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일분의 일 얘가 같으니까 a는 몇이야?
Y
마 이. 그러니까 a는 마 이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두자. 뭐 b는 이가 아니다 정도까지는 우리가 힌트로 건져낼 수가 있고요. 자, 이 상황에서 어, y축과 만나는 점을 각각 A, B라고 할 건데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절편이네요. y절편 어떻게 구하지?
X
x에다 영 대입해. 여기다 영 대입하면은 y는 뭐 나와?
이분의
이분의 b 나와요. 여기다 x에다 영 대입하면 y는 뭐 나와?
일.
일 나와요. 오케이? 문제에서 뭐 물어보냐면 에이비 선분의 길이가 사라고 나와 있거든? 얘, 얘 둘 중에 하나가 에이, B가 될 건데, 아, 얘가 A고 얘가 B가 될 건데 B가 이보다 크다 했어. B가 이보다 커버리면 일보다 커, 작아?
크죠? 그러니까 우리 에이비 선분 길이 구할 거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니까 이분의 b에서 일을 뺄 거라고. 얘가 몇이다? 사라고. 오케이? 그럼 이분의 b가 오가 나오니까 b는 몇? 십이다 라고 나오겠지. B 십 나왔고요. A 마이너스 이 나왔으니까 두 개 더해버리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나올 때마다 질문 나오네. 어려운 유형인가? 자, 우리가 찾아야 하는 건 두 개의 직선이에요. 이 직선, 얘가 세경. 세경이 직선부터 찾아봅시다. 여긴 영 콤마 영이지. 그 다음 몇 콤마 몇을 지나?
오 콤마 구백.
십오 콤마 구백을 지나. y절편 영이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네? x 증가량 몇 증가했을 때? 십오 증가했을 때 y 증가량이 구백 증가해. 그러니까 y는 십오분의 구백 x야. 약분하면 몇? 육십. 그러니까 y는 육십 엑스. 두 번째, 세호 얘는 오 콤마 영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콤마 구백이야. 그러면 세호는 기울기가 어떻게 돼? x 증가량 몇 증가했어?
아, 오.
오 증가했을 때 구백 증가했어. 오분의 구백 x 플러스 y절편 b라고 적고 b 나중에 구합시다. 일단 여기 오분의 구백 자체가 몇이야?
팔,
백팔십이야. 얘가 오 콤마 영을 지난다 하잖아. 그럼 여기다 오 대입하면은 육백. 아니 아니 아니. 오 곱하면은 구백. 여기가 영. 그럼 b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구백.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세경이랑 세호 둘 다 구할 수가 있다고. 다시 이런 문제는 우리 여기랑 여기 점이랑 여기랑 여기 두 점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둘 다 구할 수 있다. 계속 물어보는 게 이 교점에 대해서 물어볼 거다 라는 거지. 그럼 교점 구합시다. 두 개를 뭐 해버려? 빼요. 그럼 영은 백이십 엑스 마이너스 구백이잖아. 그럼 x는 백이십분의 구백 나와. 약분하자. 약분해버리면은
이 분의 십오.
육 나오는 거지. 이분의 십오, 즉 칠 점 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칠 점 오라는 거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여기서 시작해서 몇 분 걸리냐라고 물어봤어. 몇 분 걸렸어? 이 점 오 분, 두 시간 삼십 초. 아니, 이 분 삼십 초 이렇게 되겠지. 문제에서 물어보는 그냥 활용 문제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이거 이거 두 개 교점 구해서 이거 구할 수 있고, 여기랑 여기 두 개 교점 구해서 얘 구할 수 있고, 두 개를 연립만 해버리면 된다 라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육 번 바로 볼까요? y는 일, y는 어, 마사. 지금 y축만 하나 그릴게요. 음, 직선을 하나 그릴 건데 이 직선은 삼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 네, 이 점을 A라고 하고 이 점을 B라고 할게요. 오케이. 어, A점 구할 수가 있겠네. y값이 일이야. 그러면 x는 몇?
일
삼분의 사야. 그러면 여기는 삼분의 사, 몇?
마이너스 일
일. 자, 여기는 y값에다 마이너스 사 대입했어. 그럼 여기 플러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건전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 다음 문제 읽어보자. <laughs> 내가 y는 ax 플러스 b 그래프가 어 여기랑 여기랑 만나는 점을 C, D라고 할 건데 A, B, C, D 넓이가 삼분의 이십오다 라고 나와 있어. 근데 만들어지는 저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이 된대. 평행사변형 되니까 나는 얘랑 평행하게 그릴 건데 이렇게 만들던지 아니면 이렇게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오케이? 다시 왼 오른쪽에서 만들던지 왼쪽에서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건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맨 마지막에 b가 영보다 크대. y절편이 영보다 크대. 얘는 y절편이 영보다 작고요. 얘는 y절편이 영보다 커요. 그러니까 우리는 왼쪽에서 만들어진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y는 ax 플러스 b라고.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높이가 몇이냐면 오잖아. 넓이가 삼분의 이십오라 했으니까 그럼 가로의 길이는 삼분의 오면 되겠네. 오케이? 그럼 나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기울기는 얘랑 똑같아지니까 삼이겠네요. 오케이? y는 삼 엑스 플러스 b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일을 대입하자. 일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니까 b는 이야. 오케이? 얘는 삼, b는 이.
세 번째로 수가 있다. 뒤로 넘겨서 팔 번 봅시다. 왜 오늘 안 남아?
저요.
어?
저요.
또 올해 미술 다니는 거야?
당연하죠.
어?
당연하죠.
당연하죠. 올해가 며칠 안 남았어요. 다니면 같이 다니나?
누구요? 시연이요?
어.
모르겠어요.
몰라? 자, 팔 번 보겠습니다. 삼각형이 있어. 이 삼각형에 중점, 중점, 중점 연결했더니 이런 식으로 삼각형 되고 가운데를 뚫어버린 거래. 그 다음 한 번 더 만들었어. 그러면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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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단계를 걸쳐가요. 얘가 일 단계, 얘가 이 단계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남아있는 정삼각형의 개수라고 물어봤는데 처음, 얘가 처음일 때는 남아있는 정삼각형 개수는 얘는 한 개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일 단계는 몇 개야?
이렇게.
정삼각형 세 개 있지. 그 다음에 이 단계일 때는 아홉 개 돼요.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홉 개 되고. 그럼 삼 단계일 때는 몇 개겠어?
이십칠,
어, 이십칠. 그 다음에 사 단계 때는 팔십일. 세 배 되지 않을까 싶은 거야. 실제로도 세 배 되고요. 그 다음 문제 물어보는 거, 처음 삼각형과 남아있는 정삼각형의 닮은 비, 닮은 비, 즉 길이비를 물어봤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길이비가 몇 대 몇?
이십칠,
이 대 일이야. 삼 단계 때는
팔,
사 대 일이야. 얘는 몇 대 몇이겠어?
네,
팔 대 일. 계속 절반으로 줄어들겠다. 십육 대 일. 그 다음에 넓이비는 각각 다 뭐 해버려? 제곱비가 되겠지.
네,
이렇게 되겠죠. 물어보는 게 육십사, 그 다음에 십육, 그 다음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보겠습니다. 십일 번 잘 봐야지. 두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지?
이십,
정삼각형이야.
어, A, B, C, D, E. 얘가 육이고 얘가 팔. 아, 그럼 여기는 몇이라고 할 수 있다? 정삼각형이니까 여긴 몇이야?
이,
이다. 뭐 건절할 수가 있겠지. 오케이. 자, 이 상황에서 물어보는 게 여기 대 여기에 자연수비를 물어봤어요. 오케이? 가보자. 다른 힌트는 없고, 내가 여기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여기 육십 도는 공통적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 라고. 오케이. 그럼 내가 여기를 어, 동그라미라고 한다면 어, 여기는 육십 마이너스 동그라미겠네? 맞지? 그럼 여기가 다시 동그라미가 되겠다. 오케이? 그 다음에 내가 여기를 X라고 할게. 일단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서로 닮음인 거 확실하다. A의 닮음. 그럼 내가 여기 X면 여기는 X라고 할 수 있겠지. 게다가 여기랑 여기는 무슨 관계?
영,
나 꼭지각 관계. 그러니까 여기 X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러면 나머지 일각은 동그라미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럼 나 하나, 둘, 셋, 세 개 다 뭐다? 닮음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 맞아, 맞아. 자, 보겠습니다. 음, 내가 지금 세 가지 닮음을 보면 육십 도를 끼고 있는 상황에서 몇 대 몇이야?
삼,
삼 대 사야. 그럼 육십 도를 끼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대 여기가 삼 대 사야.
음,
그 다음 육십 도를 끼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대 여기가 삼 대 사라는 뜻이야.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오른쪽 큰 거 가지고 좀 놀아봅시다. 내가 여기를 삼 에이라고 잡을게. 그럼 여기를 사 에이라고 잡을 수 있겠지, 길이가. 아, 그러면 나 여기 큰 삼각형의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몇 에이다?
사,
사 에이다. 그러면 E, C 여기도 사 에이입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몇 에이?
칠,
A. 여기는 삼 대 사였지?
사,
사분의 삼 에이야. 그럼 나 여기 구할 수 있어, 없어? 어떻게 구해요? 뭐에서 빼면 돼요?
사,
사 에이에서 사분의 삼 에이를 빼버리면 되겠지. 얘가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분의 십삼.
삼,
네, 사분의 십삼 에이. 몇 대 몇?
삼,
삼 대 십사. 오케이. 결국 세 개의 닮음 도형을 찾았는데 이 닮음 도형 찾는 게 핵심이다 라고. 얘는 닮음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 얘를 찾아주는 게 맞다. 십이 번 보겠습니다.
시간 빡세다. 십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카드를 보고 학생들이 한 말이다. 옳은 말을 한 학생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나와 있대. 삼각형 에이비씨랑 삼각형 디이에프가 서로 닮음이란 말이 없어요. 없어요. 그 상황에서 우리 각이 하나 같고 변의 길이가 삼, 구라고만 나와 있어. 오케이. 자, 삼각형 두 개를 그릴게. 그 다음에 에이비씨. 어차피 닮은 문제니까 일단 닮음스럽게 그리긴 할 건데, 우리가 정확히 나와 있는 게 B와 E의 각도가 칠십 도, 칠십 도 이렇게 나와 있다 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구라고. 아직 닮음이야? 아니야. 근데 만약에 닮음이라면 길이비가 뭐 일 대 삼이 되지 않을까? 그냥 조심스럽게 추측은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그 다음 철수부터 보자. C랑 F가 같대. C랑 F가 같아버리면 두 개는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으로 끝나버리지. 에이에스에이 닮음 그런 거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에이에이 닮음이다. 철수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에이비씨랑 디이에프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그냥 에이에이 닮음이냐? 여러분, 이등변 삼각형은 서로 닮음입니까? 다시, 한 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은 닮음이다.
아니요.
오엑스.
음,
왜 틀려요?
높이. 네? 아,
한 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은 닮음이다.
꼭지가 이 같아요.
오케이. 잘 봐. 내가 여기가 삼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이랑 여기가 삼십 도인 이등변 삼각형 다르다라는 거야. 한 각이 꼭지각이 될 수 있고 한 각이 밑각이 될 수도 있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가 꼭지각이 될 수도 있고 얘가 밑각이 될 수도 있거든. 오케이? 그래서 우리 닮음이다 라는 거는 어, 너무 부족한 설명이다 라고. 그러면 내가 다시 질문할게. 밑각이 같은 이등변 삼각형은 닮음인가요?
네.
진짜? 왜? 맞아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내가 여기를 A 각도라고 했어. 그럼 여기 각도도 A라는 소리잖아. 밑각이 같으니까 얘도 여기가 A고 여기가 A지. 그냥 에이에이 닮으면 끝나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에서 우리가 꼭지각이 서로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거나 밑각이 같은 삼각형이라고 해버리면 서로 닮음이다 라고요. 오케이.
네.
오케이. 음. 그래서 우리 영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찬영이 볼게요. 에이씨 길이가 여기를 사라고 줘버리고요. 비에프 길이를 십이라고 줬어. 어? 세 배 됐고 세 배 됐어. 그럼 이거 서로 닮음이다. 오엑스? X. 왜?
끼인각. 에스에이에스라고 하기에는 끼인각으로 줘야 한다고. 오케이. 그래서 얘 틀렸어. 다해 에이비 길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디이 길이가 십오면은 세 배 된 거고 세 배 된 거고 사이 낀 게 맞지? 그러니까 무슨 닮음?
세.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 그래서 철수랑 다해가 되겠다 라고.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사 번 두 개 설명하고 학습지 드릴게요. 나머지 영상 올릴 테니까 조회수 볼게요.
오늘 학습지 다 하고 가요?
오늘요? 한번 조금 좀 보고 양 좀 보고 합시다. 우리 직전 몇 시라고? 화요일날?
세 시.
응?
세 시.
두 시부터 세 시. 학교 끝나고 그냥 바로 오면 돼요. 화요일날. 안 되는 친구 미리 말을 해놔야 돼. 우리 어차피 화요일이면, 아니 잠깐만, 시험이 수요일날 보잖아.
응.
어, 그러니까 화요일이 직전이고, 화요일 우리 본타임 때 하긴 하는데 앞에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와서 하자고.
본타임 때도 해요?
응? 아니, 본타임 때 안 하죠. 자, 마무리합시다. 왜?
본타임에 안 와요?
뭐 계속 공부하셔도 돼요.
아니요.
아. <laughs> 십삼 번. 무슨 삼각형? 어, 이제 직삼각형, 직사각형. 직사각형에서 접어져 있는 도형입니다. 오케이. 자, 내가 여기를 위로 접었어. 이렇게 나올 거야. 사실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얘랑 얘가 서로 합동이다라는 것도 보여줘야 돼. 얘 두 개가 합동이니까 여기 여기 길이가 같고 여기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다 까지 또 설명을 해야 돼. 오케이? 근데 우리 어차피 서술형 안 나오니까 얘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버리면 얘랑 얘는 서로 합동이라고. 그러니까 밑변이 절반 절반 딱 나눠질 거라고. 머릿속에 다 기억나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이 서로 뭐다? 닮음이다. 왜? 여기 직각 껴져 있고 여기 직각 껴져 있잖아. 내가 이거 접었다며. 그럼 여기랑 여기 같잖아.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바로 툭 내려버리면 되니까, 툭 내려버리면 되니까 닮음비 생각하기가 더 쉽다고. 오케이? 이해되나? 오케이? 자, 바로 볼게요.
여기 삼이고 여기 사래. 아, 여기 몇이야?
음,
오겠네? 근데 여기는 그럼 몇이야?
일 점
이 점 오. 그러니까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지. 자, 이분의 오 대 몇은?
X
이분의 오랑 해당하는 게 몇이야?
사,
사는 우리가 구해야 하는 길이가 이디. 일이면 여긴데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똑같다 했지. 그럼 나 여기를 x라고 잡을게. x는
오,
오랑 해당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사 엑스는 이분의 이십오니까 x는 팔분의 이십오라고 건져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물어보는 게 비디의 길이? 비디의 길이는 오니까 여기다 오만 더해버리면 되겠지? 팔분의 사십, 팔분의 육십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그대로 내려버리면 된다고. 닮은비도 계산하기 쉽다고. 십사 번. 십사 번 이제 그만 틀립시다. 이거 많이 했다 이거. 딱 오늘까지만 틀리는 거야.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으로 내려버리는 어, 이 문제. 직각에서 직각으로 내려버리면은 우리 닮음에서 제일 좋아하는 도형이라고. 소공식 쓸 수 있고 피타고라스 쓸 수 있고 닮은 공식 총 세 개 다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얘는 이제 뭘 물어보냐, 여기에 중점을 찍어놓고 이 삼각형 가지고 논다 라고요. 오케이? 자, 이거 큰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야 답이나? 직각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래. 얘 뭐야?
일,
외심이야. 외심이니까 여기 끝에 끝에 끝에가 모두 다 어때? 같아. 외심 성질이야. 또 오케이? 끝점 끝점 끝점까지 여기 외심이니까 같다고. 자, 우리는 뭘 건져내면 된다고? 다시 여기 삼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를 건져내면 된다고. 실제로 봅시다. 문제에서 여기 팔이라고 나와 있고 여기 이라고 나와 있어. 디에이치를 구하세요. 시작하자. 여기 몇이야? 사야. 이거 두 개 곱한 건 얘 제곱이잖아. 맞지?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니까 절반은 몇이야?
오.
오. 그럼 여기는 오야. 피타고라스 삼 해버려도 되고 여기가 오니까 팔에서 오 빼버려서 삼 해도 되지. 자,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해? 무슨 공식? 소공식. 십이를 팔로 나눠버리면 되겠죠. 오 대 십. 끝. 오케이? 학습지 나눠줄게요.